어린아이를 이해하려고 해도 어른은 결코 어린아이를 완전히 이해할 수 없는 법이다. 물론 그것은 예술작품을 만든 예술가에게도 그대로 적용된다. 예술작품이 완성된 순간, 그러니까 창조의 순간이 지나자마자 예술가는 어린아이에서 다시 어른으로 되돌아올 테니 말이다. 결국 신체의 움직임이 홀린 듯 이끌리지 않는 예술가나 혹은 정신만으로 예술작품을 이해하려는 평론가나 모두 창조의 순간에서는 벗어나고 있다고 할 수 있다. 그래서 어쩌면 창조의 순간을 그나마 비슷하게라도 포착하고 싶다면 우리는 어린아이의 자발적 유희를 관찰하는 것으로 충분할지 모른다. 20세기 최고의 평론가라고 할 수 있는 베냐민이 일방통행로에서 했던 것도 바로 이것이다. 와, 이거 진짜 엄청난 말이네요. 굉장한 말인 것 같아요. 어린아이의 시각과 관심과 그것이 이제 창작적 욕구고 창작 작품을 만드는 가장 중요한 것이란 이야기인데, 맞아요. 제가 어느 대기업 AD를 만났을 때 AD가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애니메이터는 그냥 biped나 단순한 짝대기만 보고도 창작 욕구가 막 솟아나야 되는 게 아니냐, 애니메이션만 주구장창 해야 되는 게 아니냐 라는 얘기를 저한테 했는데, 굳이 싸울 필요는 없으니까 저는 그때 그게 좀 이상하다고 생각은 많이 했지만 굳이 제 생각을 표현하진 않았어요. 근데 그 기억을 다시 끄집어내 보니 확실히 말이 안 되는 얘기네요. 그런 건 없네요. 저도 애니메이션 할 때 biped만 가지고 애니메이션 하는 건 한계가 있어요. 창작 욕구가 안 생겨요. Biped 가지고 포즈 연습은 할 수 있겠으나 진짜 탁월한 애니메이션, 진짜 내가 멋있다고 느끼는 애니메이션을 만들 때는 캐릭터 없이는 안 되더라고요. 그 캐릭터를 딱 보고 아, 이 캐릭터에 가장 어울리고 멋있고 이상적인 것들을 표현하고자 하는 어떤 열망 같은 게 생기거든요. 근데 biped 보면 그런 열망이 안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짝대기만 갖고 애니메이션에 대한 열망이 생겨야 되는 게 아니냐라는 말은 구조적으로 말이 안 된다는 거를 다시 한번 이해하게 되네요. 그래서 좀 되게 어중간한 AD였던 것 같아요. 생각보다 어중간한 AD들이 많습니다. 애니메이션에 대한 관점은. 어쨌든 계속 읽어보면, 교육가들은 심리학에 홀려있기 때문에 이 세상에는 아이들의 주목을 끌고 그들이 갖고 놀 수 있는 온갖 비하했다 없는 물건들이 넘쳐나고 있다는 사실을 알 리가 만무하다.
딱 안성맞춤인 물건들 말이다. 아이들 성향상 특히 사물을 다루는 방법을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쫓아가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이다. 그들은 건축, 정원일이나 가사, 재봉이나 목공에서 발생하는 쓰레기에 끌리는 것을 어쩌지 못한다. 쓰레기로 발생한 것들 중에 아이들은 사물들의 세계가 바로 자신들에게만 돌리고 있는 얼굴을 인식한다. 그것들을 이용해 아이들은 어른들의 작품을 모방하기보다 그냥 놀다가 만든 것을 통해 실제로 다양한 종류의 소재 상호 간의 새로운 비약적 관계를 만들어낸다. 그런 식으로 그들만의 사물세계, 커다란 사물세계 속에 작은 사물세계를 스스로 만들어낸다. 아티스트가 어리다는 건 엄청난 장점이네요. 바로 이것이다. 어른이면서 어린아이 희열을 가슴에 품고 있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예술가다. 저랑 친한 사람이 저보고 초딩이라고는 맨날 초딩이라고 놀리는데 이런 측면에서 보면 칭찬이네요. 예술가인가 봅니다. 사물들이 자신에게 말을 걸고 얼굴을 들이밀고 있다는 것을 느끼고 있는 사람. 그리고 주변에 정신을 차리라고 충고를 듣는 사람. 타인의 작품을 모방하는 걸 지루한 일이라고 아는 사람. 그래서 주변에서 학습 능력이 없는 사람이라고 지탄받는 사람. 즐겁게 사물들을 만지다가 그것들 사이에 전적으로 새로운 비약적 관계를 만드는 사람. 그래서 기존 사람들에게 세계 질서를 어지럽힌다고 비난받는 사람. 자기만의 스타일로 자기만의 세계를 확고히 만들어 타인에게 보여줄 수 있는 사람. 그래서 사람들한테서 난해하다는 평가를 받고 무관심에 방치되는 사람. 이런 사람이 예술가가 아니면 누가 예술가일 수 있겠는가. 불행히도 지금은 우리는 어린아이면서 이미 어른이 되어버린 아이들이 많은 시대에 살고 있다. 이런 측면이네요. 네. 아니, 더 심각한 것은 어린아이마저도 다 살아버린 어른처럼 되어가고 있다는 실정이다. 예술가는 사라지고 관객만 남는 살풍경이 벌어지는 시대에 산다는 것은 정말 쓸쓸한 일이 아닌가. 관람과 창조는 다른 것이다. 그래서 관람의 미학과 창조의 미학은 다를 수밖에 없다. 그러네요. 회사에서 대부분 의사결정권자들은 관람의 미학을 강조하죠. 대표라든가 애니메이터 입장에서는 AD도 똑같아요. 관람의 미학이에요. 아니, 더 정확하게 말해 관람은 창조에 비해 열등한 것이라고 할 수 있다. 창조가 없다면 어떻게 관람이 있을 수 있다는 말인가. 결국 칸트 이후에 발달하기 시작해서 아예 미학과라는 이름으로 제도화하는 데 성공한 관람의 미학은, 미학과는 관람의 미학이네요. 원천에서부터 재고되어야 한다. 아니, 미학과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국문학과, 불문학과, 심지어 철학과마저도 창조보다는 기존 작품의 향유와 평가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이 실정이 아닌가. 이런 향유와 평가는 예술작품의 창조에 비해 무가치한 활동일 가능성이 크다. 아무리 장미에 대해 미사여구를 늘어놓는다고 하더라도 이것만으로는 들판의 장미꽃 한 송이조차 피워내지 못하는 법이니 말이다.
더군다나 부르주아 사회에서는 예술작품에 대한 미학적 평가가 예술작품의 상품 가치와 소비와 밀접한 관련을 맺는다는 점도 간과해서는 안 될 것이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창조의 미학을 체계화하자는 이야기는 아니다. 창조는 자신을 정당화하는 창조의 미학 없이도 충분히 창조의 역량을 발휘할 테니 말이다. 이렇게 한 단락을 다 읽어봤습니다. 이 한 단락밖에 안 돼요. 근데 한 단락 읽고도 많은 걸 좀 느끼게 되네요. 이걸 한 3번 정도 읽었었던 것 같은데, 첫 번째는 아무 생각이 없었고요. 두 번째는 뭔가 간간히 느껴지는 적은 있었는데, 지금 읽었던 것만큼 여러 가지로 맞물리면서 이해된 적은 처음이네요. 이게 그 시기가 있나 봅니다. 저는 이제 이걸 읽을 시기가 된 것 같아요. 네, 주저리 주저리 책 읽는 느낌으로 진행한 영상이었는데, 미학을 이렇게 한번 시작해 봤습니다.